자, 퍽 가지고 출발. 패스 한 번, 두 번, 세 번. 꽃갈 피벗해서 돌아가시면 여기 지금 퍽 이 사람한테 있잖아요. 이 사람 반대쪽으로 패스 줍니다. 네 번. 올라갈 때 이 사람한테 패스 한번 받아요. 다섯 번. 다시 리턴. 여섯 번. 이쪽 사람 보고 피벗 돌아서 들어가시면 앞쪽에다 퍽 흘려주시고 들어가면서 슛. 패스 7번이겠죠? 패스 정확하게 주고 출발. 두 번, 세 번. 반대 주세요. 패스. 여섯 번, 일곱 번. 보려고 하는 거니까 퍽에서 눈 대지 마시고 얼음만 보지 말고 고개 들고 진행합니다. 슛! 나이스. 샷. 빠르고 정확한 패스가 중요해요. 패스의 세기도 빨라야 되지만 패스를 주는 타이밍도 빠르면 빠를수록 좋아요. 그래서 좁은 공간에서 패스를 빠르게 주고받으실 때는 원터치 패스로 주시는 게 좋은데, 원터치 패스로 주실 때는 일단 패스랑 메커니즘은 똑같은데 바로 빠르게 오는 퍽을 한 번에 처리해야 되니까 보다 자세를 아래쪽으로 낮추시고 아랫손도 조금은 낮춰 잡으셔야 돼요. 패스 주고받을 때는 블레이드가 항상 상대방의 블레이드와 평행해야 된다 그랬어요. 자, 패스를 주셨으면 받고 반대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정확하게 주고 돌아갈 때, 여기서 들어갈 때 슛을 최대한 빠르게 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 라이트잖아요. 주고 몸 돌려서 들어가면 한 번에 슛 쏘려고 노력하시고, 반대쪽으로 들어갈 때는 패스 한 번만 주세요. 패스 받으면 바로 몸 돌려서 슛 한 번에. 손목으로만 쏴도 위력적으로 슛이 가니까 몸 돌려서 그냥 손목으로 바로 쏘셔도 상관없어요. 타이밍을 좀 빨리 가져가려고.
오케이, good.